안녕하세요. 삼성전기 협력기업을 대상으로 구매와 공급관리 직무지식 전반에 대한 소개와 실무에서의 적용 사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참여하는 협력기업의 수가 사십 개 이상이고 실무자와 관리자 모두 참여하는 과정이어서 특정 기업의 제한적인 내용보다 일반적인 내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과정의 내용에 대한 구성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업무를 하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 책을 소개드리면 어떨까 싶어 준비했습니다. 먼저 소개드리는 기업 경쟁력 창출을 위한 구매관리는 국내에서 많이 알려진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책을 지으신 분께 해외에 참고할 책을 소개받았는데 바로 오른쪽에 있는 책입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구입해 보시 바랍니다. 요즘 관심을 받고 있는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전반적인 강의 내용에 대해 설계를 해봤습니다. 무엇보다 직무지식으로서 반드시 다뤄야 할 내용들과 변화하는 환경에서 필요한 직무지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구매관리와 공급관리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고 외부 환경의 변화에 따라 기업에서 구매관리로서 요구되는 역할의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졌고 현재는 어떤 모습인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국가직무능력표준에 대한 소개와 구매관리에 요구되는 여러 직무능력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변화된 구매관리가 전략적으로 어떻게 중요한지에 대해 알아보면서 다양한 전략적 관점에 대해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구매와 공급관리 직무지식으로 요구되는 내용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구매 프로세스, 공급사 관계 관리, 카테고리 관리, 원가 관리, 협업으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카테고리 관리에서는 자재와 재고 관리를 포함해서 다룰 예정이고, 원가 관리에서는 경영활동과 목표 원가에 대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협업에는 신제품 개발, 프로젝트 관리, 품질 관리, 협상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구매 활동의 평가와 더불어서 데이터를 다루고 분석하는 과정에 대해 보다 상세하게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변화하는 외부 환경에 대해 생각해보고 직무지식을 활용한 실무 개선의 사례에 대해서도 다뤄보겠습니다. 업무를 하면서 데이터를 다루거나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필요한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의 과정에서 데이터를 다루고 의미 있는 정보를 얻어내는 과정의 전반에 대한 강의 자료로 온라인 평생교육원에서 들으실 수 있는 한 과정으로 빅데이터 기획 및 설계를 소개드립니다. 특히 구매와 공급관리와 관련된 사례가 포함된 팔 장과 구 장 그리고 십이 장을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와 공급관리 직무지식 전반에 대한 소개와 함께 기업 강의와 참고 자료를 제공하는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 비즈니스 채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